진짜 소금 먹고 있어?
와, 맛있다. 여기에 이렇게 사과, 딸기, 블루베리, 파인애플 이렇게 있는데 블루베리는 제가 안 먹어본 것 같아가지고 이 파란 색깔이 블루베리거든요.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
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차만에 넣을 거야. 이제 공기대포.
응? 내리면 다 쏟지요.
고 안 넣을 거야.
공을 넣어야지 발사되지.
나 공개대포 그냥 봤어요. 어, 거기 여기. 조금. 정말.
응.
벌써 됐어. 쭉 했어.
응, 당겨서
당겨서.
당기고 놔. <laughs> 위로 해야지, 위로.
아이고, 엄마 이제 다 한 거야. 안 돼. 다시 해볼게.
응.
아우. 아이. 안 되겠다. 여섯, 셋, 다섯, 넷, 이, 네,
없는 놀이를 만들어서 하네.
엄마 이제
꽃 만들라고 적혀있어, 여기는.
나의 예, 네, 안나의 단자.
엉덩이 담당?
응. 나 명, 뭐, 명.
국수.
날 국수 만들어. 이제 나 얼미, 나 물, 이제 얼마 됐다. 이제 불에 빠지, 물, 불 부려. 하, 얼미, 벌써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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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지, 지, 팡. 하하하하하하하. 이제 다 했다. 엄마 해줘 그거. 그거. 아, 나도 못. 응.
민지가 열심히 해야지.
너무 아짜, 너무 튼튼해.
야채 튼튼하지.
그러니까 어떻게 짜야 돼?
잘 열심히 잘라야겠죠?
응.
나도 해줘. 응, 나도 해줘, 같이.
왜 이렇게 두껍게 되지? 아. 자, 이거 얇은 거 해, 얇은 거. 엄마 썰어 놓은 거 줘. 이렇게 길쭉하게 해, 길쭉하게.
여기 익숙하게 해야 돼. 엄마, 이거 짜여줘, 엄마가. 짜여줘. 엄마가 짜여줘.
동그리 안경.
동그란 거 쓰면 뚜껑.
동그란 안경 나 한 번도 안 써봤어.
예준아.
네모 안경.
써봐.
너 눈 나빠지 아까 수도 시켜서 너 안에 안 싫어.
나 얘들아.
아, 거울에 한번 보세요, 거울.
이거는
예.
아? 나쁘진 않은 것 같은. 큰 거를 좋아해?
와이프 미소 맞추기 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
아니, 여기가 좀 많이 떨어지지 않나?
어차피 이거 코가 있어가지고 이거만 떠 있어서 괜찮아.
음,
이거는 5만 원짜리야. 이걸로
5만 원. 되게 그냥 막 하네.
다른 것도 해보자.
귀여워.
공격하거나 이렇게 있는 것 같아.
여보, 여보, 여보.
아?
보인다. 아무것도. 보인다. 아빠 때문에. 어? 응?
그람당 1,440원. 싸네.
벌집?
벌칙? 어떻게 생각해?
삼겹살이랑 양념할 거 그런 것 좀 사.
양념 산 거 너 구리 냉장고에 있잖아. 아직 안 써가지고.
아직 안 샀어?
어. 다리살이.
갈비, 갈비.
갈비 할까?
우와, 비유가 나온다.
먹을래?
해줘봐. 해줘봐. 해줘.
됐지?
응. 엄마 빨리 하자.
가위바위보 해야지.
안 돼, 진짜. 가위바위보. 다시, 다시,
<laughs> 왜 다시 내가 이겼는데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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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알았어.
안 돼, 진짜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니, 다시.
<laughs> 아니.
엄마의 가위 날 주먹. 안 돼, 진짜. 가위바위보. 아, 다시. 엄마의, 나, 네.
오.
안 돼.
아니, 잠깐만. 여기. <laughs> 이마를 오픈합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엄마 얼굴 봐. 자, 간다. <laughs> 뽕! <laughs> 왜 그만해?
이제 그만하자.
이제 재밌네. 이거 또 하자.
지금 아빠랑 같이 하면 좋겠다.
왜 아빠랑 같이 하면 좋겠어?
아빠가 없어서.
아빠가 없어서?
아빠랑 하면 될 거야.
아빠랑 하면 아빠가 너무 세게 때리잖아.
아니야, 찾아 될 거야. 나는 근데
안 아프다고?
생각나 할 수 있어. 우리가 두 개요, 치자요.
지잖아.
진짜야. 이드 하자, 이드.
2등 한다고? 1등이 아니고?
응.
뒤에 또 있어. 칼. 엉덩이에. 엉덩이 여기 앞에.
엉덩이 바꿔요.
<laughs> 빨리 넣어. 정리. 닫고. 응. 나한테 주는 건 뭐지? 나보고 정리하라는 건가? 여보세요.
아니야.
제자리에 갖다 놔.
나 바닥에서 할 거야.
바닥에 그렇게 하면 또 엄마 얘기했지. 밑에서 올라온다고. 여기 매트에서 해. 발 예쁜 발.
같이 바이, 같이 바이, 같이 바이.
엄마 빨리 넣어요. 팡! 차가 안 고장. 이걸 스퍼.
쇼파겠지.
응. 다 그렸다.
자, 설명해줘봐. 그림에 대해서 설명해주세요.
너무
그건 뭔데?
우리 집
그러니까 그거 지금 그린 거 뭐야?
땅 그리고 있어.
땅을 그리고 있어.
이렇게
그건 뭔데?
이거를 우리 자동차가 뜻을 찾아.
차들이 다니는 곳이야?
응. 엄마, 펜 가져와. 펜.
예준이 방에서 예준이가 가져와.
엄마가 가져와.
응? 예준이가 가져와야지. 예준이 건데.
엄마가 가져와. 시작.
응, 물 많이 줘. 여기 끝에는 안 줬는데. 응. 전체적으로 줘야지. 응.
다 줄게.
응. 됐다.
이거밖에 없어.
음.